저 높은 하늘 위로 밝은 태양 떠오르듯이 난 주저앉지 않으리. 어떤 어려움에도 주의 길을 선택하리. 이 가운데로
하나님께서 저를 그곳에 보내시는 뜻을 찾겠다는 마음으로 선교를 결심하게 되었는데 또 같이 선교 여행을 다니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친구들을 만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, 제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생각하면서 그 뜻을 마음에 품고 제 비전으로 삼아서 나아갈 수 있도록 결심하였습니다.
제가 이번 선교에서 감사했던 일은 한국 종교의 자유함인데요. 저는 평소 주말에 예배를 드리면서 제가 얼마나 편하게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깨닫지 못했었는데 중국에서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혹시나 걸릴까 봐 하는 부담감과 그런 것 때문에 예배를 잘 드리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평소에 종교의 자유함 속에 있는 소중함을 잊고 있다는 생각에 많은 반성을 했고요. 그에 대해서 감사도
일어나리라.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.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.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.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. 나로부터 시작되리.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. 선한 능력으로.